1. 창립자의 유년시절. 윌리엄 부스는 1829년 4월 10일 영국 노팅햄에서 태어났다. 유년 시절부터 피부에 닿을 정도로 가까이 접하게 된 가난은 그로 하여금 가난에 대해 큰 혐오감을 가지도록 만들었다. 그는 마음속에 세 가지 꿈을 품고 있었다. 세상에서 성공하겠다는 결심, 가난한 사람들의 비참한 삶을 완화시키는 일을 해야겠다는 야망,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겠다는 열망이었다. 그는 15세에 회심을 했으며 회심한 즉시 불경건한 세상과 완전히 결별했다. 그는 자신의 첫 번째 설교를 오두막에서 전했으며 얼마 지나지 않아 감리교회에 속한 열정적이고 젊은 청년 그룹의 지도자로 인정을 받게 되었다. 어느 주일 그는 처음으로 노팅햄에 있는 감리교회에 제일 좋은 교회 안에 장의자에 앉아 예배를 드리기 위해 누더기를 걸친 초라한 그의 젊은 친구들과 함께 들어가려고 했지만 교회 관계자들을 통해 다음부터는 정문으로 들어오지 말고 강대상 뒤쪽에 있는 사람들의 눈에 잘 띄지 않는 문을 통해서 친구들을 데리고 들어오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따로 마련해 놓은 곳에 앉아야만 한다는 말을 듣게 되었다. 그가 아직 10대일 때 윌리엄 부스는 평신도 설교자가 되었다. 19세가 되어 그는 전당포에서의 견습기간을 마치고 그 다음 해 노팅햄에서 일자리를 찾기 위해 애를 썼지만 여의치 않자 런던으로 갔다. 그러나 런던에서는 자신이 했던 전당포에서의 일 이외에는 일자리를 찾을 수가 없었다. 비록 생활은 어려웠지만 그는 신앙을 지켰으며 기회가 있을 때마다 설교를 했다. 그의 불을 뿜어내는 듯한 열정적인 신앙은 그의 설교를 듣는 대부분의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 이 젊은 설교자의 설교를 듣던 사람들 중에 당시 감리교 개혁파로 알려진 에드워드 해리스 레비츠가 있었다. 윌리엄 부스가 복음을 전하는 사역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이 부유한 평신도는 첫 3개월 동안 매주 1파운드의 생활비를 지원하기로 했다. 이 기간이 끝난 후 1852년 4월 10일 시작했던 설교 사역이 종료되었다. 윌리엄 부스는 자신의 가구를 팔아 그 돈으로 살아갔지만 11월이 되자 그가 가진 모든 돈이 바닥났다. 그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마지막 6펜스를 가난한 어떤 여인에게 주었다.
일주일이 채 지나기도 전에 개혁운동을 표방하는 스팔딩의 감리교 순회 전도자를 맡아줄 것을 제안받았다. 그의 첫 번째 오두막 집회에서 비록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윌리엄 부스는 다른 모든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회개를 선언하는 공개적인 증거로 회개석을 마련하도록 했다. 스팔딩에서 부스는 회개한 사람들이 강단 앞으로 나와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그들의 열망을 공개적으로 표시하도록 초청했다. 그래서 이 회개석이 구세군의 자비석이 되었다. 감리교 개혁파의 사역자로서 18개월간의 마지막에 이르도록 윌리엄 부스는 개혁파에 계속 머물 것인지 아니면 감리교의 신파에 합류할 것인지 결정하지 못했다. 마침내 감리교 신파에 합류해야 하겠다는 소명을 분명히 인식했으며 런던에서 윌리엄 쿠크 박사 문하의 신학생이 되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감리교 신파의 견습 사역자가 되었으며 런던 교구의 감독을 돕는 직책에 임명되었다. 일반적으로 4년의 견습 사역 기간을 마쳐야 결혼을 할 수 있었지만 윌리엄 부스는 1년의 견습 사역 기간을 마치고 결혼할 수 있는 특별한 허락을 받았다. 젊은 부스는 협동 목사로서의 그의 사역에 온 마음을 쏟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다른 사역 요청을 받았으며 브리스톨, 건지, 스태포드셔의 도기 제조소와 다른 지역에서 열정적으로 부흥 집회를 인도했다. 캐서린 멈포드는 1829년 1월 17일 더비셔의 애슈본에서 태어났다. 아직 어릴 때 그녀는 10대 금주회의 서기로 일했으며 해외 선교에 깊은 관심을 가졌다. 구세군의 극기주간과 같은 제도가 그녀에게 자극을 준 것도 아니었지만 그녀는 자진해서 설탕을 삼가했으며 다른 사람들의 금주를 돕고 선교의 목적을 위해 스스로 다른 방법을 통해 절제를 실천했다. 그녀는 가난한 사람들과 고통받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일을 가장 중요하게 여겼다. 캐서린은 18세 때 구원을 체험했으며 책을 열심히 읽었고 특히 신학과 교회사에 대한 폭넓은 지식을 습득하게 되었다.
레비츠 씨의 집에서 윌리엄 부스와 캐서린 멈포드는 처음으로 만났으며 즉시 서로에게 호감을 가지게 되었다. 두 사람은 1855년 6월 16일 런던에서 결혼했다. 복음 전도 사역을 통해서 윌리엄 부스는 구령자로서 명성을 널리 얻게 되었다. 그들의 결혼식 직전에 열린 감리교 신파의 연차총회에서 윌리엄 부스 목사의 수고를 통해 수많은 죄인들이 회개하는 복을 얻었으므로 그를 순회 전도자로 임명하고 그 이듬해에도 그 사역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결정했다. 윌리엄 부스는 2년 동안 순회 전도자로 사역하였으며 그 기간 동안 수천 명의 영혼들이 회심을 했다. 부스의 장남인 브라멜 부스는 1856년 5월 8일에 헬리팍스에서 전도 집회 중에 태어났다. 윌리엄 부스의 괄목할 만한 성공적인 영혼 구원 사역은 복음 전도를 위한 하나님으로부터의 소명에 대한 확신을 강화시켰다. 그러므로 그는 1857년 연차총회에서 그를 브리그하우스에서 1년 동안 순회 전도자로 사역하도록 임명한 결정에 크게 실망을 했다. 1858년 5월 윌리엄 부스는 헐에서 목사로 안수를 받았다. 윌리엄 부스를 복음전도 사역에 다시 임명을 받아야 하는지 교구 사역에 머물러야 하는지의 문제가 연차총회에서 결정해야 할 뜨거운 안건이 되었다. 여러 교구 책임자들은 윌리엄 부스를 순회 전도 사역을 위해 특별히 구별되어야 한다고 청원했지만 실망스럽게도 그는 그해 연말에는 다시 순회 전도 사역을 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는 절반의 약속과 함께 게이츠헤드 교구에 임명되었다. 게이츠헤드의 임명을 받을 당시 베세다 교회의 저녁 집회 인수는 평균 120명이었다. 몇 주가 지나지 않아 2,000명이 교회에 모이는 것은 예사였으며 그리스도를 믿겠다고 결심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서 그 교회는 회개하는 곳으로 알려지게 되었다. 연말이 되자 부흥은 다른 몇 개의 지역으로 확산되었다. 윌리엄 부스 목사는 게이츠헤드 교구에서 3년 동안 성실하게 사역했으며 그 기간 동안 부스 부부는 더욱 분명하게 자신들의 삶과 사역을 구체화하게 되었고 그것은 구세군을 탄생하게 한 큰 계기가 되었다.
어느 주일 저녁 교회에 가기 위해서 좁은 빈민가를 걸어서 내려가는 도중 캐서린 부스는 집들을 방문해서 대문 앞에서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전도를 시작했다. 게이츠헤드에서도 캐서린 부스는 자신의 신앙적인 체험에 대해 사람들 앞에서 간증을 했으며 윌리엄 부스가 아파서 사역하지 못했던 9주간 동안 베세다 교회에서 수많은 예배를 인도했으며 게다가 교구의 일들까지도 감독했다. 요한 웨슬리는 완전한 성화의 교리를 크게 강조했지만 웨슬리안 감리교회에서는 이 교리가 그들에게 처음으로 알려졌을 때만큼 강조되지 않고 점차 중단되었다. 윌리엄 부스도 이때까지는 완전한 성화 교리에 대해 고려하거나 선포하기 위한 특별한 관심은 없었다. 그러나 게이츠헤드에서 창립자 부부는 완전 성화를 경험하고 나서 앞으로는 성경적인 성결의 교리를 사람들이 받아들이고 도달할 가능성이 있는 교리로 가르쳐야겠다고 결심하게 되었다. 1861년 3월 아주 중대한 회의가 리버풀에서 열렸으며 열띤 토론 후에 윌리엄 부스 목사가 교구를 맡아야 하지만 그의 사역의 시간 중 일부를 다른 지역에서 부흥전도 사역을 하도록 하자는 제안이 있었다. 이 제안은 표결을 통해서 과반수로 가결되었다. 아래층의 좌석에서 남편이 이 결정을 수락할 것인지에 대해 눈짓으로 물어볼 때 캐서린 부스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서 두 사람은 서로 만나 밖으로 나갔으며 이제 집도 없고 그 어떤 뚜렷한 지원도 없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로 했다. 그들의 이전 경험을 통해서 볼 때 그 회의에서 제안하고 결정한 것은 일할 수 없도록 만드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었다. 사직서에서 윌리엄 부스는 미래가 가장 확실하게 나의 현재의 행위에 대해 밝혀줄 것이다. 나는 그 판결을 기다리는 것으로 만족한다 라고 했다. 이제 창립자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은 그의 조국 영국 땅에 있는 모든 교회에 그의 부흥운동을 확산시키는 것이었다. 윌리엄 부스와 캐서린 부스는 이전에 볼 수 없었던 놀랄만한 영혼 구원의 결실을 보게 되었다. 영국 콘웰 지방에서의 대형 부흥 집회는 18개월 동안 계속되었으며 7,000명 이상이 회심했다. 카디프에서도 초청을 받았으며 그곳에서 그의 집회 중 가장 성공적인 집회가 서커스장에서 열렸다.
놀라운 결과와 함께 구령 집회가 다른 시설에서도 계속되었다. 왈솔에서 특별 전도 집회를 인도할 때 윌리엄 부스는 노동자 계층은 자신들과 동일한 계층의 사람들이 그들의 삶을 나눌 때 더 효과적이고 쉽게 영향을 받으며 설교를 할 때에도 강단에서 상투적인 용어로 설교하는 것보다 그들의 일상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더 큰 효과를 얻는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 1864년 캐서린 부스는 남편과는 별개로 독립적으로 집회를 인도하는 것을 결정했으며 머지않아 그녀는 혼자서 감동적인 부흥 집회를 인도했다. 그러나 그들이 어디를 가든지 교파적인 관료주의의 반대를 직면하게 되었으며 이런 반대가 그들로 하여금 비교파적인 회관이나 세속적인 일반 건물에서 예배를 드리도록 내몰았다.